코리아포커스 삼 분 논평입니다. 유엔 인권이사회가 이십이일 북코리아 인권조사위원회를 신설하는 내용의 대북인권 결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에 대해 언급하겠습니다. 첫째, 불공정한 이중잣대를 가진 유엔 인권이사회는 인권을 이야기할 기본 자격이 없습니다. 미국의 관타나모 수용소, 이스라엘의 팔레스타인 불법 점령, 서구 사회의 인종차별 등 강대국들의 인권 침해에 대해서는 눈을 감고 특정 국가들에 대해서만 인권 문제를 제기하는 것은 명백한 이중잣대로 철저히 불공정합니다. 둘째, 유엔 인권이사회는 미국 정부의 인권유린부터 문제 제기해야 합니다. 자국 내의 국가안보를 빙자한 인터넷 감시, 월가 점령 시위에 참가한 시위대에 대한 과잉 진압, 과테말라에서 오천오백 명의 전쟁 포로에게 한 미 중앙정보국의 방사능 실험, 육십오만 오천여 명이 사망한 이라크전 등 미국 정부의 인권유린 행위는 끝이 없습니다. 셋째, 미군이 남에서 한 인권유린 행위와 남사회에 존재하는 인권 문제도 제기해야 합니다. 미군은 천구백육십육 년 칠월에 체결한 남과 미국 사이의 행정협정에 의해 피해자는 있어도 가해자가 없는 수많은 사건들을 일으켰습니다. 가령 윤금이 살해 사건, 중학생 장갑차 압살 사건, 여성 지하철 성추행 사건, 서울 한복판 미군 총기 난사 사건 등이 유야무야 됐습니다. 또 남은 지금 노동자 중 절반이 비정규직이고 농민들은 하루에 세 명씩 자살하고 있습니다. 쌍용차 노동자들의 죽음이나 용산 참사, 수많은 양심수들의 존재에 어떤 인권이 보장되고 있습니까? 가장 심각한 문제는 현재 코리아 반도는 말 그대로 일촉즉발, 언제 전쟁이 터질지 모르는 위태로운 상태에 있는데 유엔 인권이사회가 전쟁을 막을 대신 오히려 촉진시킨다는 겁니다. 이것이야말로 평화를 가장 중시하는 유엔 헌장에 대한 난폭한 유린이 아닐 수 없습니다. 북을 최대로 자극하며 실효도 없는 불공정한 인권규탄 결의안이란 전쟁 가능성만 높일 뿐 아무런 실익이 없습니다. 북이 이런 인권 결의안을 받아들일 가능성은 제로입니다. 북의 군대와 인민들만 격분시키며 전쟁 개시의 명분으로만 될 뿐입니다. 특히 여기에 박근혜 정권이 가세하며 열을 올리고 있는데 이것이야말로 전쟁의 도화선에 불을 다는 가장 어리석은 행위입니다. 북의 전쟁 결심을 더욱 굳혀주며 상황을 극단화시키는 위험한 언행은 절대로 금지해야 합니다. 코리아포커스 삼 분 논평이었습니다.